안녕하세요. 저희는 시작된 변화에서 활동하고 있는 반삼십입니다.
반삼십은 열다섯 살 중학생들의 모임으로 팀원은 오성철,
강동현, 박현성,
주혜성입니다.
중학교는 모두 다르지만 모두 같은 초등학교를 나온 친구들입니다. 저희의 팀의 키워드는 경청, 공감, 대화입니다. 저희 팀 프로젝트는 전 연령층을 대상으로 대화하는 공감 활동을 했습니다.
코로나로 학교를 잘 가지 않고 대화도 줄었습니다. 우리는 사람들과 말을 하며 소통하기를 좋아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것과 공부, 가정 스트레스 등으로 여러 고민을 가진 사람들과 대화하고 싶었습니다. 대화와 공감을 주제로 활동을 하기로 결정한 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, 대화상자 등의 활동을 하였습니다. 직접 또래 친구들과 고민을 나누는 시간도 가졌습니다. 공감이 필요한 사람들과 대화로 고민을 나누면서도 저도 제 마음을 더 알게 되고 공감을 잘하는 방법을 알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활동을 하면서 대화상자를 만들면서 친구들과 여러 가지 대화를 할 때가 가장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
어떤 대화를 주로 나눴었어요? 그때 기억나는 거 있어요?
학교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등의 대화를 많이 하였습니다.
만약 제가 내년에 프로젝트를 다시 하게 된다면 저희는 처음부터 명확하게 프로젝트 주제를 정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주제를 정할 때 많이 달라져서 활동을 더 많이 못했던 게 아쉽고 시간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촉박했던 것 같습니다.
질문을 하나 더 추가해서 좀 하고 싶은데 그러면 올해는 이제 어떤 고민, 공감에 대해서 이제 활동을 했었잖아요.
네. 네.
만약에 내년에 활동을 또 한다면 어떤 좀 주제로 해보고 싶어요?
저가 생각한 거는 공부에 대한 걸 하고 싶어요. 왜냐면 제가 중이에서 중삼으로 올라가면 이제 고등학교 신경도 써야 되고 그러면 공부 양도 더 많아지고 집중을 더 해야 될 텐데 그럴 때 제가 찾을 수 있는 비법, 공부 비법 같은 걸 찾고 싶어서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.
청소년이 사회에 미리 참여하여 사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자유롭게 토론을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편인데 청소년 사회 참여 활동이 이런 역할을 정확하게 수행하는 것 같아서 좋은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.
내년에도 할 거예요?
네.
시작된변화 프로젝트를 통해 저는 대화할 때 말하는 법이나 사람들과 말을 할 때 도움을 주었습니다. 또한 많은 사람을 만나면서 성격도 바뀌어가며 좋은 변화를 만들었습니다.
어, 어떻게 성격이 좀 바뀐 것 같아요?
원래 예전에는 대화하기 전에는 좀 더 랄랄이었다 해야 되나? 그랬는데 이걸 하고 나서 좀 말하는 법도 알게 되면서 사람들이랑 대화할 때 좀 더 차분해진 성격으로 바뀐 것 같아요.
동의하세요?
네. 이번 활동을 하면서 저를 돌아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상대의 고민을 듣다 보면 꼭 그 사람만의 고민이 아니라 저 자신의 고민이 될 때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
저희에게 시작된변화는 행복 전도사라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다양한 활동과 체험들을 하며 즐겁고 기쁜 마음이 들었기 때문이고 친구들, 선생님들과 같이 얘기하고 의논을 하면서 저절로 스스로 보람차고 자랑스러워지는 기분이 들기도 했기 때문입니다.
저에게 시작된변화는 일상 속 휴식이었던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가 학교 생활도 되게 빠듯했고 공부하는 동안 스트레스도 쌓이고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친구들과 주말마다 모이면서 활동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얘기도 많이 하고 고민도 같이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어서 그런 이유, 이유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.
지금까지 반삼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빠밤!